뿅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뒤에 배경이 심상치 않죠? 아, 우리 장목반 총무님이 농부네 농장님 사장님입니다. 자, 여기 농부네 농장 유튜버 님이십니다. 자, 금낭화를 보셨고, 자, 여기 보여주시고, 야생입니다. 얘가 무슨 꽃이에요?
몰라요.
몰라요?
네.
얘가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아, 얘가 미스김 라일락이에요? 이렇게 커요?
예, 향기가 좋아요. 원래 라일 나무야.
나무인지는 알지만.
얘는 무슨 풍?
단풍.
자, 제라늄 전시장에 왔어요. 전시장에. 제라늄도 그 품종이 예, 눈 뜨고 나면은 새로운 품종들이 생기죠. 그래서 제라늄하고, 아, 저 위에는 후쿠시아들 있고, 후쿠시아 꽃들도 한번 클로즈업 해주시고, 우리 PD님이. 자, 후쿠시아는 금낭화처럼 이렇게 대롱대롱. 미안하다. 한번 얼굴 한번 보여줄 차. 자, 이렇게 아이, 그죠? 자, 후쿠시아 이제 이런 것들은 시중에 많이 없는 신품종들이 여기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육이로 치면은 국민 다육이는 많이 보급되듯이 되었듯이 그 제라늄도 워낙 그 삽목도 잘 되고 번식이 잘 돼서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차분히 이거 좀 빨리 가면 그러니까 종류가 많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눈여겨 하시라고 천천히. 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자, 뒤로 해서 한번.
또 뒤쪽도 이렇게.
아니야, 거긴 그쪽으로 한번 가고. 그렇게 멀리 보면 안 돼. 전시회 할 때 이렇게 그쪽으로 한번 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자, 자, 이렇게 이제 묵은둥이들 본드로사이. 여러분들 이렇게 제라늄 하면은 그냥 허브, 그죠? 허브하고도 관련이 있고, 제라늄이 그 다음에 쑥하고도 관련이 있고, 자, 예, 그렇죠.
얘도 약간 숙근초, 다년생 식물이니까 숙근초.
이제 얘네들은 우리가 그냥 일반 실내에서도 빛이 좀 비교적 부족해도 사계절 꽃이 피는 그런 아이들이죠. 그래서 그 육종을 할 때 결국에는 꽃이 이뻐야겠지만, 아, 얘네들은 이제 아직 꽃이 터지질 않았네요. 얘는
백색.
자, 똑같은 품종, 두 개가 똑같은 이제 품종인데, 예, 자, 얘는, 예, 아니, 그러니까, 예, 이렇게 화색을 달리 한다든가 이렇게, 예.
달라요. 얘는 보라, 색깔이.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육종을 할 때 꽃 모양도 모양이지만, 그 이렇게 그 무늬를, 얘는 이제 그, 자, distinction이라고, 여러분들 꽃 품종명 외우려고 그러면은 머리 아프니까 이렇게 꽃 하나하나를, 자, 얘는 이렇게 조금
이파리가 꽃 모양이 다르게 생긴 거고.
나비같이 생겼다 얘기죠. 예. 자, 얘는, 얘도 이제, 우리 난의 무늬종처럼 무늬가 예쁘게 들어간 애들.
얘가 생코 하나를.
자, 이게 무늬가 예쁘게 들어간 애들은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금 꽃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이유가 왜 꽃이 없을까라는 이유도 한번 정도 생각을 해보세요. 무늬종들은 조금 그 생육의 형태를 조금은 달리 합니다. 자, 후쿠시아. 자, 여러분들 후쿠시아는 이렇게 그 망을 해서, 예.
향기가 나요, 지금. 여기가. 또 향이 또 다를 수도, 다른 것도 있겠죠.
그럼 제라늄 향이 원래, 예. 그래서 제라늄 쪽에 허브처럼 향기가 나서 벌레를 퇴치하는 그런 이제 품종으로도 또 발달하고, 그러니까 그 이제 허브하고도 일맥상통하고. 자, 꽃 한번 보여드리세요. 꽃이 또 다 예쁘죠. 자, 얘는, 자, 이렇게 피기 전에 안에서 이렇게 그림자를 보여주는 것도 예쁘네요. 자, 예, 우리 그 농부네 농장이 원래 다육농장으로 시작을 하셨다가, 이제 제라늄 쪽으로 이렇게 많이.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시중에 많이 보급된 품종이죠. 피지. 자, 이쪽을 봐주셔야지 이제. 예.
봤던 자리잖아요, 여기는.
아니요, 이쪽을 촬영했고 이쪽은 촬영 안 했어요.
아니요, 이쪽으로 촬영하고 이쪽으로 촬영 안 한 거예요.
아, 그랬으면 그쪽으로 해주세요.
반대로 한 거예요. 네.
자, 얘는 스노우 라이트. 자, 이제 꽃의 형태가 이제 그 저거하고 여거하고 좀 비슷한 거는 위로 올라가면 교배친이 비슷한 겁니다.
얘는 무늬도 얘는 이쁘네.
얘도 무늬종이고, 그래서 그 제라늄이 품종이 어마무시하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자, 이 칼라하고 이 칼라하고 똑같은 이제 아이핑크인데 칼라가 다른 거죠. Butterfly라고 그랬는데 나비 같지는 않네. 응?
보니페이스가 진짜 이름이 버터플라이는 뭔가 교배친 때문에 붙은 이름일 수도 있지.
그렇지. 엄마 아빠
가족 family name이야.
패밀리를 족보를 계보를 올라가다 보면은 나타나는 것들이죠. 스칼렛, 엘리자베스 스칼렛. 자,
오, 이게 붉은색이
우리가 이제 이런 꽃을 시중에서 많이 보죠. 이렇게 진노랑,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제라늄에서 이제 그 겹꽃으로 개발된 거가 이제 페라고늄은 이제 겹꽃으로 많이 하는 거죠. 자, 여기 뒤에 후쿠시아,
고지를 해놓은 거.
후쿠시아, 예.
여기서도 꽃이 엄청 폈네요.
얘네들은 신품종일 때는 이 상태로 아주 어린 묘가 주로 이제 유럽에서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들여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계속해서 신품종을 얘는 임파첸스 같기도 한데 아니구나. 이파리가 살짝, 예.
지금 얘네들은 아직 진짜 신품종이가 아직 어린 게, 그치?
얘는 아직 심어서 지금 분갈이 한 지는 얼마 안 돼 가지고 몸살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목대가 아직 안 생겼어요.
이제 여러분들 여기도 식재를 여러분들 공이, 예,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 그래서 그 품종에 따라서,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품종에 따라서, 자, 얘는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가 약 7대3, 예, 7대3 정도 될 텐데, 자, 얘는 보시면은 거꾸로 7대3 정도는 아니고,
음. 거의 5대5.
5대5까지는 아니에요. 6대4인데 펄라이트는 물 줘서 저기 하고, 그러니까 품종에 따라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다육이를 했다 그러면 얘가 7대3, 하얀 펄라이트가 30%, 피트모스가 70. 근데 얘는 선인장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 펄라이트의 비율을, 응? 뭐 거꾸로 많이 늘려주죠. 그래서 선인장은 더더군다나 그 사막이니까 사막의 느낌이 나게끔 배수가 잘 되게끔 해야 좋다. 그 얘기는 똑같은 다육식물이라도 선인장류는 건조에 훨씬 더 잘 견디죠. 그래서 다육식물하고 선인장하고 거의 배 가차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오, 이걸 찍어야 되는데?
예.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딸기. 따라서 해봐. 딸기.
딸기.
네, 포도입니다. 포도.
<laughs>
자,
포도덩클. 여기는 이게
여기는 이제 신품종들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코너네요.
판매.
예. 자, 여러분들,
아, 여기는 빨리 지나가요. 여기는 직접 와서 보세요. <laughs>
참고로 전시회가 일요일까지, 예. 15일이면 토요일까지인가요? 토요일까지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말한 이제 나이백이 목질화된 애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제라늄이 이제 뭐 재배라든가 관리가 비교적 쉬운 품종에 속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목질화 되려고 그러면 세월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늘어지게.
세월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목질화된 애들은 워낙 또 강하죠. 오 마이 선스타. 자, 얘는 지금 두 가지 품종이 섞인 건가요? 그죠? 아니면은 응?
이렇게 이렇게 한 수국처럼 한 나무에 두 개가 나오도록 이렇게 개량한.
한 나무에서 그러니까 걔는 뭐 접목을 했다든가 나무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한데, 그래서
음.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는 품종을 보는 곳입니다.
제라늄 같은 거는 물을 매일 주고 뭐 그래야 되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그죠? 다육이보다는 물을 자주 해야 되지만 매일 줘야 할 이유는 없죠. 식재에 따라서. 식재에 따라서.
아니 뭐 난에 비하면은 뭐 매일 줘야 된다는 그런 의미였어요.
자, 여기 봐요. 선생님과 약속해요. 물은 어떻게 줘요? 얘가 마르면 주는데 보통 제라늄은 환경에 따라서 봄가을에는 잘 마르니까 2, 3일에 한 번씩은 줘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아무리 늦어도 5일에서 7일에 한 번 정도는 줘야지 돼요. 근데 제라늄도 이제 물 주는 거가 요즘은 이제 농가에 따라서 조금 차이 있는데, 이렇게 상토에 있는 애들은 펄라이트가 섞여 있기 때문에 잘 마릅니다. 근데 이제 그 다육이도 마찬가지지만 제라늄도 흙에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좀 흙이 딱딱해지고 잘 안 마릅니다. 그래서 거의 두 배 정도는 더 차이를 두고 물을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다육식물도 그 흙에다가 자란 것들이 천천히 자라고 싱싱하고 솔직히 좋아요. 근데 이제 상토에다가 상토, 그죠?
빨리 커야 되니까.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하고 이렇게 혼합해서 하는 상토에다 재배했었을 때 그 생육 속도라든가 관리하는 방식이 균일하죠.
빨리. 응.
흙은 일정하지 않아요. 흙은 종류도 일정하지 않고 때에 따라서 어떨 거는 또 질퍽하고 찰흙일 수도 있고, 이렇게 흙의 종류에 따라서 차이가 나니까.
응.
그래서 제라늄들은 요즘은 한겨울을 제외하고는 그냥 밖에다 그냥 심으시는 게 이것도 하나의 정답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화단 같은 데다가 서리만 안 내리고, 그 다음에 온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으면, 얘는 나리나리가 아직 야생이랬어요. 야외에서 아직 꽃이 아직 안 폈네. 백합이 피면은 이 목대 보세요. 목대. 아, 좋습니다. 자,
이쪽이 살짝 그늘이잖아요. 저쪽보다 덜 폈어요.
어디가?
여기 이쪽이.
이쪽이 저쪽보다?
어,
아니에요. 오후에 가면 이쪽도 그늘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원래 여기 있었던 게 아니고 전시를 위해서 저 안에 있었던 거 이렇게 밖으로 많이 나온 거예요.
음,
원래 여기 있었, 하긴 이게 나온 지는 꽤 됐겠다.
며칠 됐으니까
며칠이 아니라 한 달 넘었겠지. 여기서 밖으로 나온 것들은 날씨들이 좋으니까.
이렇게 오전 햇살이 저쪽이 더 기니까 저쪽이 좀 더 많이 피지 않았나 하는.
자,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자, 이렇게 물 조금 저기 했었을 때는 자, 이거는 밑에 자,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저면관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면관수 형태로 지금 이렇게 놓은 것 같습니다.
오, 이거를
얘는 얘가 뭐게요? 어?
이거 벤자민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벤자민. 얘가 이제 뒤집어 꼬인 걸 우리가 팬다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얘네들도 총채벌레가, 이 총채벌레가 온 것 같다. 아닌가? 아무튼 끄트머리가 이렇게 꼬이면은 안에 총채벌레가 먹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예쁘네. 자, 얘를 마지막으로 해서 얘 보세요. 얘 뭐예요? 얘 미모사예요?
미모사네.
어?
미모사네.
자, 아무튼 만지면 쑥스러워서 야, 안 움직여? 아무튼 농부네 농장을 인터넷이라든가 유튜브에 농부네 농장을 치면은 제라늄에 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최고 권위자이시니까 많은 품종을 무엇보다 가지고 계시니까 와서 오시면 좋아요. 근데 주말에 오지 말으세요. 주말에는 여기가 주차 공간도 협소하고 저희 농장하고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목질화된 애들 우리가 다 못 봤는데 화면에서 이걸 차분히 다 보려고 그러면은 하루가 넘게 걸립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얘는 우리 많이 보는 랜디 같은 랜디라는 품종으로 많이 우리 그 모기 퇴치제로 해서도 제라늄이 많이 되죠. 자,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왜?
세월농부입니다.
어디 뭐 끊고 또 어디 가요?
아, 이거 한번 더 찍어야지. 이거 이게 너무 길면 또 하품 나오잖아.
아, 더 찍어요?
우리 PD 너 이제 그만 하품했어요, 안 했어요?
아니, 꼭두새벽부터 사람을 깨워서 이렇게 데려나오니까 그러지.
그래도 좀 있으면 손님들이 와가지고 영상 못 찍어.
응.
자, 아무튼 자, 이걸 한번 클로즈업 하면서 뿅 한번 하겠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농부네 농장에서 뿅.